네, 반갑습니다. 어, 팔월의 첫날입니다. 어우, 참 여러 가지로 막 일도 많고 날씨의 변화도 많은 칠월을 다 보내고 이제 팔월을 맞으니까 아, 이제 빨리 여름이 또 끝나겠구나 이런 약간 기대와 <laughs> 소망도 생기는 것 같습니다. 아마 이번 주에 이제 많은 분들 이제 휴가를 다녀오실 텐데요. 건강하게 좀 잘 다녀오셨으면 좋겠고, 또 여러분 또 이 또 휴가 때 막 쉬다 보면 영적으로 이렇게 우리가 늘 하던 일들을 소홀히 하다 보면 또 이렇게 그 습관이 무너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. 그래서 어디 계시든지 간에 또 이렇게 영적인 것들을 잘, 영적인 휴식도 잘 함께 하시면 좋겠습니다. 어, 저 이제 사실 지난주에 이제 조금 여러 가지로 바쁜 스케줄을 막 정신없이 보내다 보니까 오늘은 정말 그냥 집에서, 그러니까 어제죠. 월요일에 오랜만에 쉬는 날에 정말 집에서 그냥 푹 쉬었습니다. 푹 쉰다는 말은 먹고 자고 먹고 <laughs> 자고 이렇게 한 거죠. 그래서 사실 이제 예전 스케줄을 생각해 보면, 그러니까 뭐 삼십 대라든지 이십 대 때는 그렇게 막 많이 힘들 것 같지 않았던 스케줄인데 이제 사십 대가 되니까 또 이게 조금 다르다는 것들을 제가 느끼는 거죠. 시청하시는 뭐 이렇게 우리 어른분들께 좀 죄송하지만 <laughs> 조금씩 이제 연차가 되어감을, 연식이 되어감을 느낍니다. 어, 그때에 이제 요즘은 이제 예전에는 좀 그게 좀 싫었어요. 그런 게. 아, 왜 이렇게 내가 힘이 없지? 왜 이렇게 내가 막 생생하지 못하지? 아, 이렇게 막 되게 좀 우울하기도 하고 막 그랬는데 요즘은 이제 그런 것들을 좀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면서 저의 유한함, 제가 가지고 있는 체력이나 지성 모든 것들의 유한함을 어, 느끼게 되면서 어, 오히려 그때 하나님을 더 의지하게 되는 이제 그런 상황들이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한편으로 참 감사해요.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유한한지 모르고 아이디어도 많이 솟아오르고 그 아이디어를 실천하고 막 뭔가 이렇게 막 하고자 하는 대로 잘 될 때는 사실 하나님을 많이 의지하기보다는 생각하고 힘을 쏟는 것에 많이 이렇게 제 삶을 드리죠. 물론 하나님께서 그것들을 허용하시고 하나님께서 그것들 가운데도 도와주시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걸 분명히 알지만 망각할 때가 많습니다. 그래서 오히려 우리가 연약하고 힘들 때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고 하나님을 찾는 경우가 많죠. 그래서 이제 뭐 여러분 잘 아시는 그 참목, 참목자상을 쓴 리차드 백스터 같은 경우에도 어, 성도의 참된 성도의 안식이라는 책 쓸 때 그 사람이 이제 죽음의 고비를 넘기고 나서 내세를 묵상하면서 자신의 연약함과 하나님의 크심과 이런 것들을 묵상하면서 한 걸음 더 신앙이 이렇게 깊어지는 것들을 이렇게 보여주거든요. 참 그런 면에서 우리의 연약함들이 참 도움이 된다는 생각들을 합니다. 사도 바울도 이렇게 얘기하잖아요. 고린도후서 십이 장 십 절에 그러므로 나는 연약할 때나 모욕을 받을 때나 궁핍하게 될 때나 핍박을 받을 때나 어려움이 있을 때에 그리스도를 위해 기뻐합니다. 왜냐하면 나는 약할 그때에 강하기 때문입니다. 아멘.
반전이잖아요. 약할 때 강하게 되는 것, 모욕받을 때 강하게 되는 것, 궁핍하고 핍박받고 어려움이 있을 때 강하게 되는 것, 그리스도를 위해서 기뻐할 수 있는 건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이 상황들을 이겨내게 하시는 게 내 힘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것들을 알기에 더 그 하나님의 능력과 강함을 경험할 수 있다는 그런 이야기일 것입니다. 어, 지치기 쉬운 팔월 한여름 지내고 있습니다. 여러분, 그 우리가 힘들 때에 우리의 약함을 좀 고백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. 하나님, 저는 이렇게 에어컨 없이 살 수 없는 연약한 사람입니다. 주님, 이런 연약함을 아시고 새 힘을 달라고. 그것뿐만 아니라 우리의 많은 삶에서 우리 스스로 할 수 없는 것들을 고백하면서 하나님께 그렇게 나아갈 수 있다면 더 풍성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들을 해봅니다. 어, 오늘은 그래서 기도할 때 하나님을 하루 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우리는 유한한 존재임을 깨닫고 겸손하게 하시고 우리가 약할 때에 또 일하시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손길을 보게 해달라고 기도할 때 우리가 너무 잘 아는 찬양, 이 찬양으로 또 베이스가 되는, 이 찬양이 베이스가 되는, 어, 이 말씀이 베이스가 되는 약할 때 강함 되시네라는 곡인데 위러브가 부른 곡 들으면서 같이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주.
약할 때 강함 되시네. 나의 보배가 되신 주, 주 나의 모든 것. 주 안에 있는 보물을 나는 포기할 수 없네. 주 나의 모든 것.
약할 때 강함 되시네. 나의 보배가 되신 주, 주 나의 모든 것. 주 안에 있는 보물을 나는 포기할 수 없네. 주 나의 모든 것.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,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.
좋으신 주님 감사합니다. 우리가 연약하고 힘든 이때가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손길을 볼 수 있는 때임을 기억하고 또 감사합니다. 하나님, 우리의 연약함을 하나님께 전적으로 드리고 겸손하게 하시고 겸손하게 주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의 강한 능력의 손을 경험하는 모든 우리가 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감사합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예, 팔월 한 달도 힘내고 잘 지내셨으면 좋겠고요. 또 여러분의 또 궁금함이나 또 기도 제목들 있으면 좀 보내주시면 댓글로나 디엠으로 보내주시면 좋겠습니다. 승리하세요.